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날도입니다. 얼마 전에 아카라랑 삼성이랑 전략적 사업 협력 계약을 맺었었는데요. 이번에 아카라 제품들 중에서 일부가 스마트싱스 허브에 지원되기 시작했습니다. 공식 지원이기 때문에 아카라 제품을 스마트싱스 허브에 쉽게 연결할 수 있게 된 거죠. 어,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인데 지금 현재 지원되는 거는 아카라 도어 센서랑 일구 전등 스위치입니다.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스마트싱스 허브가 있어야 연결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이번에 공식 연동되는 아카라 도어 센서랑 일구 전등 스위치는 스마트싱스 엣지를 통해서 연결이 되는데요. 엣지 드라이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엣지 드라이버를 몰라도 연결하는데 지장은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히 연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이 공식 지원이기 때문에 별도의 작업 없이 그냥 연결을 하면 됩니다. 기기 추가를 누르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기기가 등록이 될 거고요. 정상적으로 엣지 드라이버를 통해서 설치가 되면 더보기 메뉴에 드라이버 메뉴가 있을 거예요. 이쪽에 드라이버 메뉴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면 나타날 거예요. 자, 이제 자동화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문이 열렸을 때 조명이 켜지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로컬이 지원되는 장치들끼리 자동화를 만들면 여기 이렇게 집 모양의 아이콘이 생기고 인터넷이 끊겨도 자동화가 작동하게 되는데요. 허브가 고장난 게 아니라면 자동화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거죠. 조금 더 안정적으로 스마트홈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앞으로 스마트싱스 허브에 지원이 되는 아카라 제품들이 늘어난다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카라 제품은 스마트싱스랑 애플 홈킷 이 두 가지 플랫폼에서 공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스마트싱스 허브를 지원하는 아카라 제품들이 늘어나면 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